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사장 디미트리스 실라키스는 이천십구 서울모터쇼의 혁신은 멈추지 않는다를 주제로 아시아 프리미어 최초 공개 사 종과 코리아 프리미어 팔 종 등 신차 십이 종을 선보인다고 이십 일 밝혔다. 벤츠는 소형차 A클래스 기반 세단 모델 더 뉴 A클래스 세단과 프리미엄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 더 뉴 지엘이를 아시아 최초로 공개한다. 이큐 브랜드 최초 순수 전기차 더 뉴 이큐씨와 오 세대 C클래스 부분 변경 모델 가솔린 버전인 더 뉴 씨 이백, 다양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전시한다. 최신 기술도 소개한다. Connected car 기술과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사용자에게 완전히 새로운 차량 내 경험을 제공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벅스, 머세디스 벤츠 유저 익스피리언스를 선보인다. 킨텍스 일전시관의 부스를 마련하는 벤츠는 친환경 모빌리티 브랜드 이큐와 고성능 브랜드 메르세데스 에이엠지, 럭셔리 브랜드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등 브랜드 전략에 따라 전시 공간을 별도로 구성한다.